다양한 어린이들의 장래희망을 알아보았습니다. 한반도에 공룡뼈가 발견되었습니다. 고생물학자가 된 우리 어린이들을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척추측만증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취재해보았습니다. 전국적으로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한 주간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림뉴스의 김세훈입니다.
아나운, 아, 아나운서 이윤찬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의 장래희망이 무척 다양해졌다고 합니다.
어떤 꿈들을 가지고 있는지 취재했습니다. 보도에 노현우 기자입니다.
이곳은 많은 어린이들이 로봇공학자의 꿈을 키우기 위해 모여있는 현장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가진 소질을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림뉴스 노연우입니다.
어린이들이 꿈꾸는 장래희망이 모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허리 아픈 친구들이 놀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태현 기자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김모양은 하루에도 몇 번씩 허리가 아파 병원을 찾았습니다. 진단 결과 허리가 구부러지는 척추측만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요즘 어린이들은 앉아서 공부하고 컴퓨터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허리 근육이 쉽게 약해집니다. 이런 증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의자에 앉을 때 등을 구부리거나 턱을 괴는 자세를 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드림뉴스 이태연입니다.
자세를 올바르게 하는 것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의 소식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보도의 전영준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화석이 발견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반도에 공룡뼈가 발굴되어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 공룡은 티라노사우루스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이 인상적인데요. 지구상에 살았던 공룡 중 가장 무섭고 사나운 공룡으로 알려진 티라노사우루스는 폭군 도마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룡 캠프 현장의 전영준 기자입니다.
무더위
무더위의 기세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기상센터 연결해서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김도현 캐스터.
오늘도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잠을 못 자는 밤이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삼십삼 도, 전주 십이 도, 삼십이 도로 자외선 차, 차단을 신경 써야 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바다, 바다 물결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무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팔월 이십팔일 드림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